아, 정말로 끝까지 악랄합니다. 아, <laughs> 예. 짐작하고도 남은 일이지만 아무튼 시간에 증거는 확보해둬야 되니까. 네. 정말 끝까지 악랄하고 잔인무도한 검찰. 양심이라고는 <laughs> 찾을 수가 없고. 예, 정말 네, 권력자의 말로. 예, 이런 사람들이 좌지우지 국민의 생사여탈권을 틀어지고 <laughs> 종횡 <laughs> 무진 <laughs> 그렇게 갈 수 있다는 게 참, 네, 너무나 끔찍하고 참담했습니다. 저 같은 사람이 예, 지금 예, 눈을 어떻게 예, 뜰 수가 없어요. 예. 오른쪽 눈도 뜰 수가 없고 왼쪽 눈도 뜰 수가 없어서 <laughs> 그래서 네, 그냥 네, 그냥 누워서 그냥 내 눈 딱 감고 누워 있어야 돼요. 그런 사람들이 검찰로, 그런 사람들이 뭐, 예, 뭐, 예, 검사동일체 원칙, 소수 정예주의, <laughs> 전관예우 <laughs> 참 이름은 참 멋지죠. 네. <laughs> 정말 너무나도 추악한 그의 범죄 행각에 야합체제, 담합체제에 참 너무나도 이쁜 이름을 갖다가 예, 포장을 해가지고 그야말로 빨개 벗고 예, 질주하는 예, 그 예. 그래서 제가 아까 미운 털 박힐까봐 꼼짝달싹 못하고 그저 예, 몰라 몰라 꺼져 싫어 싫어. 난 그런 얘기 안 듣고 싶으니까 나한텐 하지 마. 예, 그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을 그 어느 누가 예, 탓할 수 있겠습니까? 그런데 안타까웠습니다. 실상을 똑바로 진단하고 꺼져 하면 되는데 몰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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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미운 털 박힐까봐 나는 싫어. 그러니까 네가 알아서 해결해. 어떻게 해결해요? 죽어달라는 얘기죠. 조용히. 꺼져달라는 얘기잖아요. 어디로 꺼집니까? 자살해달라는 뜻일까요? 무슨 뜻으로 받아들여야 됩니까? 제 입장에서.
그래서 네, 여러분은 저를 구원할 수 없지만 저는 여러분을 구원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제가 감당할 수 있는 역할이 참 거룩하고 위대합니다. 예, 그렇다면 그거 받아야죠. 목숨 걸고 예, 저 사람들 개과천선 환골탈태 할 수 있도록 유도해야죠. 그렇게 예, 작정하고 가장 효과적인 차원에서 정말 가장 아름다운 명예혁명, 의식혁명이 시작될 수 있도록 만들기 위해서 내가 흔쾌히 감당해야 될 역할이 무엇인가. 그래서 인간으로 태어나서 그런 역할 감당하고 죽을 수 있다면 그래 하는 날까지 감당할 수 있는 것까지 다 감당하자. 씩씩하고 예, 용감하게 과감하게 돌진하자. 차분하게 성실하게 착실하게 준비하자. 제 인생에 예, 제가 갖게 된 그 인생의 목표가 참 예, 아름다웠죠. 멋지고 씩씩하게 이겨내자. 당당하게 이겨내자. 네. <laughs> 그리고 예, 앞으로 이겨내겠다는 이제 저기가 아니에요. 의지가 아니에요. 예약이 아니에요. 30년이나 그런 의지로 시종일관하면서 이겨냈고, 네, 이제는 네, 길을 개척했고, 정말 예, 맑은 물이 콸콸콸콸 쏟아지는 예, 그 예, 펌프죠. 우물에다가 펌프 하나 딱 박아서 예, 마중물 부으면 전부 네, 힘들어서 갈 수 없다고 예, 우겨대던 예, 그 예, 외면하고 방치하던 그 예, 탄탄대로 정말 네, 반듯하게 닦아서 개통하면 누구나 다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는 편안한 길이 된다. 안전하고 편안한 길, 탄탄대로. 그 탄탄대로에 그 어느 누구도 예, 접근할 수 없도록 만들기 위해서 정말로 네, 별의별 짓을 다 하고 있는 것이 대한민국의 실상이었습니다.
저는 네, 하나님이 예, 저에게 맡겨진 소임이 예, 느낄 수 있었습니다. 저에게 그런 소임을 맡겨주셨다면 다른 곳에서 다른 분들이 예, 제가 감당해야 될 역할은 예, 세례 요한 <laughs> 준비해야 됩니다. 네, 위대한 대한민국 준비해야 됩니다. 예, 우리 손으로 예, 만들어내야만 됩니다. 예, 구세주가 오시기 전에 그런 역할이라고 판단했습니다. 다른 곳에서 곳곳에서 예, 위대한 대한민국을 만들기 위한 그 인재들이 예, 성장하고 발전하고 있다고, 준비되고 있다고, 여기저기서. 하나님의 뜻이 위대한 대한민국이라면 검찰왕국, 예, 국가 권력의 주인들이 주인다운 주인으로 똑바로 서는 그런 예, 대한민국이라면 예, 그 예, 뜻은 이루어지고 우리는 정말 네, 서로 나누고 베풀고 존중하고 배려하고 예, 그렇게 살아낼 수 있는 그런 의지로 임하게 되는 정말 네, 멋진 정말 각성하고 분발한 국가 권력의 주인, 그리고 예, 그 사람들이 만들어내는 의기투합해서 만들어내는 정말 멋지고 위대한 대한민국 반드시 이루어질 것이다라고 예, 확신했어요. 제 아무리 설명해도 못 알아듣죠. 아니요. 못 알아듣는 게 아니라 뻔히 알면서도 그동안 지은 자가 너무 엄청나서, 너무 엄청나서 지금 그냥 마지막 발광을 하는 거죠. 미쳐서 날뛰는 거죠. 빨거벗고 설쳐대는 거예요. 맞다. 벌거벗고 설쳐대는 거 맞다. 예, 그런 한탄이, 그런 진단이 거국적인 차원에서 예, 합창이 될 때 제 아무리 악인들이라도 <laughs> 더 이상은 벌거벗고 설칠 수 없는 거겠죠. 예, 다 준비돼 있습니다. 이제 올 때까지 왔고 이제는 네, 합창 벌거벗고 저기 뭐야 이, 응? 네, 춤추는 건 맞다. 예, 예. 깡패 검찰 왕국은 네, 깡패 왕국의 다른 소리였다. 올바른 진단이다. 깡패 왕국이 검찰 왕국의 예, 진면목이다. 네, 거국적인 차원에서 그 깡패 왕국의 정체성을 분명히 인식하고 눈 감고 귀 막고 입 다물고 살아야만 했던 이유, 예, 그걸 예, 솔직하게 진단할 때 은근슬쩍 예, 구렁이 담 넘어가듯이 그저 예, 우리가 예, 눈 감고 귀 막고 입 다물고 살아야만 했던 이유, 예, 그거 우리들의 예, 책임 아니죠. 그렇게 방치돼 왔던 예, 그 진실, 실상, 예, 그거 뭐 예, 잘잘못 따실 이유가 없어요. 다시는 그렇게 예, 비겁하게 비루하게 살지 않겠다. 용감하고 슬기롭게 가감하게 살겠다. 예, 그런 각오와 의지 예, 다지면 되는 거죠. 그거 못하게 하겠다고 <laughs> 지금 <laughs> 제 눈을 한없이 괴롭히고 있어요. 예, 분명히 제가 네, 마지막으로 주시는 선물로 고맙게 받아 안겠다고 예, 예고를 했건만. 아, 네, 눈 뜨는 게 너무 힘들어요 지금. 네. 예, 이젠 바꿔야 됩니다. 바꿔버립시다. 뒤집어 엎어버립시다. 그리고 국가 권력의 주인으로 똑바로 섭시다. 그렇게 될 때, 네, 고생문을 예, 열리는 게 아니고 고생문은 사라지고 탄탄대로 씩씩하게 달리는 예, 우리들이 예, 정말 멋진 예, 합창을 하게 될 것이라고 예, 확신합니다. 아, 정말 네, 이건 아니죠. 10년 동안 지켜봐야만 했던 예, 대한민국. 예, 정말로 너무나도 예, 한심하고 답답하고 너무나도 한심하고 예, 답답해서 예, 저는 절대로 포기할 수가 없었습니다. 악착같이 목숨 걸고 예, 정말 네, 이겨내고야 말겠다. 내가 감당해야 할 예, 그 소임 감당하고야 말겠다고 예, 작정하고 예, 차분히 예, 씩씩하게 과감하게 정말 있는 힘을 다해서 예, 정진했기 때문에 후회할 일이 없습니다. 네, 바칠 거 다 바쳤고 <laughs> 제 목숨까지 바치라고 달라고 하면 예, 흔쾌히 드리죠. 아, 정말 예, 비겁하게 요구하지 마시고 정정당당하게 <laughs> 한번 요구해 보세요. 예, 마지막 모습 아름다워야죠. 어떻게 그렇게 추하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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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게 예, 극성스럽게 그렇게 네, 마지막 순간을 맞이하려고 하십니까? 제발 예, 정신 차리시기 바랍니다. 저를 죽일 수는 있습니다. 그러나 제 의지 투지 절대로 꺾지 못하고 제가 감당해야 될 소임 제가 알아서 회피하는 일은 절대로 일어나지 않습니다. 윤석열 검찰총장님.